이걸 잘 해갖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바람이 많이
너무 부네요.
와!
벌써 마지막 곡까지 끝났어요.
네.
그렇습니다. 방금 보셨던 세 곡은 저희의 유닛곡이고요.
네.
네. 이제 잘 보셨나요? 저희 무대가 다 끝났는데.
저희 아쉬워요.
되게 아쉽습니다. 네.
바람 때문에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맞아요.
좀 더 재밌게 했어야 되는데.
좀 더 저희의 표정을 여러분들께 좀 유혹하고 싶었어요.
바람 때문에
바람이 예뻐 보였어요.
맞아요.
바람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원래 유닛곡 끝나고 막 말할 시간이 많았는데 제가 바람 때문에 완전히 날아가 버려가지고 그냥 내려갔더라고요. 그래서 못한 얘기를 지금 다 하려고요.
나윤이가 강화도에 온다고.
말할 말이 되게 많대요.
되게 강화도랑 인연이 깊대요, 나윤이가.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댁이 강화도거든요.
와.
그래서 제가 수족냉증이 있었는데 강화도 인삼을 먹고 진짜 좋아졌어요.
이런 인연이.
이거 거짓말이 아니에요. 진짜예요.
이거 진짜 입이 닳도록
있는데 먹어봐야겠어요.
네.
강화도 인삼.
진짜 짱이에요. 진짜 효과가 직방입니다, 여러분.
강화도 인삼 최고네요.
그리고 강화도 오늘 인삼 축제긴 하지만 강화도에 여러 농수산물들이 많잖아요. 막 포도도 있고 송노랑 고구마도 있고 약쑥도 있고 다 있거든요. 진짜 너무 <laughs> 고향이죠.
다 먹어봤어요. 그 나윤이가 가끔 숙소에 이제 기부를 해주는 것들이 다 여기에서 가지고 오는
네. 너무 맛있어요. 포도 이런 거.
포도 이런 거.
나중에 조만간 인삼을 한번 다 같이 먹어야겠어요.
저희 다 강화도 나중에 또 불러주실 거죠?
불러줍니다.
역시.
그리고 오늘 이제 놀러 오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강화도 하면 유명한 섬이 석모도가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석모도가 진짜 원래는 배 타고만 들어갈 수 있는데 이제 다리가 생겨서 쉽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석모도 여행 한번 갔다 오세요. <laughs> 예!
그리고 나윤이가 여기 오면 꽃게탕을 그렇게 먹으라고
아, 맞아요. 꽃게탕 먹으세요. 꽃게탕 짱.
꽃게탕 드세요.
오늘 어머님, 아버님 많이 오셨잖아요. 저희 무대 어떠셨어요? 아, 와! 감사합니다.
아무튼 이제 우리 마무리 멘트를 해야 될 시간이에요.
아, 아쉽다.
아쉽지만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저희는 어쨌든 이제 신인 걸그룹 굿데이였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은 사랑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앞으로도 되게 활발한 활동을 할 예정이니까요. 네, 여러분들의 그러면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
네.
자, 우리와 함께라면
ALL DAY GOOD DAY 감사합니다. 굿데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강화군 그리고 강화군의 특산품을 잘 얘기하시.